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대로 놀아볼까?
더블
한번 들어보자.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상대 원딜 왜 또 바이퍼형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없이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걸?
점멸 도발 그어주면 안 돼? 어, 나이스.
무거운 짐을 지기에 영혼은 너무 가볍지.
아, 이거 딱 와드 박을 때 그었으면 얼마나 예뻤을까. 점화.
영혼은 내가 가는 길을 따르지.
어? 야, 왜 이랬어? 노플이긴 한데. 아, 집 가야겠다. 대포여가지고. <clears throat>
영혼도
아, 애니 상대로 점화 안 된다, 이거.
써야지.
점화 들어도 대교환 안 된다. 씨에스 차이 나더라도 어차피 딱 한 번 딱 그 도파민.
경이로울 거야.
이런 씨.
영혼이 부른다!
잡았다. 오예?
으로 넘어갈까? 어렵?
와, 깜짝 놀래. 이거 못 잡았어. 나 진짜.
죽음은 삶으로 가득 차 있어.
오케이, 매혹 맞춘 거 기분 좋아요. 여기서 이제 W로 먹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귀염둥이 영혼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아, 나 점화야. 이 곰탱이 자식아, 점화라고.
처치했습니다.
길을
막타 곰탱이. 오케이, W 안 맞았고. 시간 오 레벨.
필멸자들. 배우는 건 느려도 쫓아오는 건 빠르다니까.
꿀열매 있나 아래 거? 여긴 와드 없을 텐데. 여기다 아까 와드 써가지고 꿀열매 먹고 이쪽 길 쓰는 거 여기까지 하고 다음 턴에 점화 십구 초.
가만.
이렇게만 해줘도 이득이다. 쉔 궁 있잖아.
나에 대해 하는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 있다면 좋겠어. 제대로 놀아볼까?
이런 킬각까지?
나면
아, 이거 점화알이 드니까 이게 폼이 미쳤는데? 아니. 어. 와, 이것도 한 턴, 이것도 한 턴 빨아? <clears throat> 다음에 만날 때 이제 뼈방패 대신 제바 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영혼
어, 헤르메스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히 어딜? 영혼 세계 바깥 구경도 종종 해야겠는걸.
아, 예? 아니, 뭔데? 풀이 있는데?
같이 달릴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게 또 쉔킬이야? 제발, 미포야.
사냥감이 있어야 사냥 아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발 안 된다. 야, 전령 있는데. 뭐야. 그엔텔이었구나. 와, 나이스. <laughs> 아, 이 bottom 너무 금쪽이들인데, 이거? 헤르메스 왜 이리 많어, 또. 보였나? 보였네. 아니, 이게 뒤져? 아, 이, 이를 그냥 아, 끊었어야 되는데. 일 대일 뜨러 갈게요, 애니랑. 밀리냐, 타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티버야, 저리 가. 아. 오, 잠만. 오! 잠만요, 나 궁 없어요. 얘들아, 나 궁 없는.
살았던 걸 잊을 순 있지.
그런데 죽었다는 걸 잊으면 집착하기 시작하더라고.
애니 그불 샀네. 이거 내꺼. 이제 노정아? 오케이 확인. Bottom 싸운다. 쉔궁 나이스. 제발 럼블아 살아야 돼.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Ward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ard ward ward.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생존
와, 이 바이퍼 형 파이팅 봐라. 아, 야, 돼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상대는 바이퍼 형이야. 이거 여기까지 해야 돼. 이거 트리플 킬 당한다. 잡은 거 같은데 이거는. 쉔이 이제 와드만 좀 해주면은.
전장의 지배자.
예? 와, 아이 더럽게 세네. 아타칸 줘야 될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아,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아타칸은 막을만한데. 음.
죽음은 삶으로 가득 차 있어.
공팔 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대로 놀아볼까?
아, 아오! 나이스! 아, 트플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애니 노플. 럼블 궁 없네. 마방 한 명, 두 명. 잡아야 돼. 나이스. 휴. 포탈보다 걸어가는 게 더 빠를지도. 와, 야, 이거를 이십사 분에 업그레이드하는데 신발을? 무력행사를? 아이씨, 못 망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귀엽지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씨.
같이 달릴까?
데캐 백 원 싸져가지고 바로 나오네. 어? 노정한데, 노정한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있을 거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분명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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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더블 킬.
와우. 야, 내 매용 못 맞춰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clears throat> 바로는 에바겠지? 테리 써서.
길을 밝혀주지.
저로 넘어간다. 텔 탔다. 무조건 텔 탔다 여기. 예? 아, 이거 맞비전 참아야 돼? 어. 럼블 텔 있긴 한데. 음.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얘 끝나냐? 못 끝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야 같다. 여기서 이제 그불하고 데캡은 상대방 마방 많으면 데캡 가고 마방 없으면 그냥 그불이 더 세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어, 야, 쉔 궁 탈 생각해라 이거. 쉔 궁? 나이스. 잘 물었다. 잡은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때는 이제 무직하게 사이드 해줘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바에서 어차피 미드 안 죽잖아.
나에 대해 하는 이야기를 모두 들을 수 있다면 좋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안 되긴 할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믿고 있었다 우리 팀! 믿고 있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행이다. 나 순간 깜짝 놀랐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거 이즈리얼 안 죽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후. 와, 저 극딜알이 재미있는데?